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우리 재판제도는 기본적으로 3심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3심제를 채택하는 재판제도 내에서 1심 판결에 불복해서 2심을 제기하는 것을 항소라고 합니다. 그러면 2심 재판은 항소심이 되겠죠. 그리고 2심 재판에 불복해서 3심을 제기하는 것을 상고라고 합니다. 3심 재판은 우리가 뭐라고 부르겠어요? 상고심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1심과 항소심의 성격에 비해 3심, 상고심은 순수하게 법리적 문제만 다툴 뿐이고 이 법리적 문제를 다투는 영역도 매우 제한적이기 때문에 상고심은 현실적으로 2심 판결에 불복해서 제기한다 하더라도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1심 판결에 불복해서 다투는 항소심이야말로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 변호사 선임도 심급 대리를 원칙으로 하게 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의뢰인이 1심 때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그 변호사와 1심 재판을 치렀어요. 그런데 1심 재판에서 이 의뢰인이 졌다, 패소했다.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마지막 기회, 사실상 마지막 기회인 항소심을 제기하는데 그 변호사가 다시 하고 싶겠어요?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새로 변호사를 구할 수 있도록 1심 때 선임한 변호사의 효력은 1심까지예요. 항소심을 제기하면서 다른 변호사를 선임할 수밖에 없겠죠. 이것을 변호사가 1심, 항소심, 상고심마다 따로 선임이 되어야 한다는 심급대리 원칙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1심 재판 때 마음에 들지 않았던 변호사와 항소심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항소심 재판에서 새로 변호사를 선임할 때는 어떤 점이 제일 중요할까요? 통상 1심 재판에 불복해서 항소심을 제기할 때 변호사를 바꾸는 분들은 꼭 1심에 패소해서 바꾸는 것은 아니죠. 1심에서 패소했다 하더라도 그 변호사와 충분히 소통하면서 1심을 진행을 했다면 오히려 항소심도 잘 알고 있는, 이미 그 사건을 잘 파악하고 있는 1심 변호사와 함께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바꾸는 분들은 1심 때 변호사와 소통이 잘 안 됐다, 변호사가 내 얘기를 잘 들어주지 않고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방식도 잘못된 것 같다라고 느낄 때 바꾸게 되는 거죠. 항소심 변호사는 매우 중요합니다. 1심 변호사가 잘못 처리한 부분이 있다면 이 부분을 뒤집을 수 있는 능력도 있어야 되고, 특히 항소심에서는 1심 때 다루지 못한 쟁점 외에도 새로운 쟁점을 주장하는 것도 무방하기 때문에 새로운 쟁점을 찾아내서 주장할 수 있는 법리에 능통한 예리한 시각을 가지고 있을 필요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1심 때 소통이 잘 안되고 의뢰인과 공감을 이루지 못한 변호사를 항소심에서 바꾸기 때문에 항소심 변호사는 의뢰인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의뢰인과 공감해 줄 수 있는 변호사여야 할 것이라고 보입니다. 법무법인대한중앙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